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죠. 이게 이번 주 SP500 수익률인데 거의 다 이제 플러스를 보여주면서 이제 결국에는 7주 연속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제 강하게 반등을 해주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3대 지수, 특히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3.33 올랐고 S&P는 2.47 올랐고 다우는 1.76으로 3대 지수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줬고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5불, 110불을 넘어서면서 이제 115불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SP500 지금 보시면요, 테슬라 강하게 올랐고요. 7%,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전부 다 기술주가 올라줬고 에너지 섹터, financial sector 굉장히 다 좋았다. 이러면서 이제 시장이 슬슬 몸부림을 치면서 나는 이제 올라가고 싶다라는 거를 보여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SP500 지금 보시면요, 결국에 약간의 갭을 남기고 일단 뚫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조금 더 희망적으로 얘기해서 4200 정도는 뚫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4200은 살짝 밑에서 이제 종가를 했고 앞으로 4200까지는 한 1% 정도 남짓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요것만 뚫게 된다면 하락장 조금 이제 뚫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전체적인 보조지표가 또 이제 슬슬 올라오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긴 했어요. 하지만 이게 앞으로 장기적으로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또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질 것인지는 하루하루 보면서 알아보겠지만, 일단 이번 주에는 4055 위에서 종가를 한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전체적으로 또 항상 아시다시피 오를 때는 가파르게 또 올라요. 가파르게 올랐다가 또 떨어질 때는 또 무섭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를 때 너무 갭을 많이 보여주면서 올라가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거 볼 때 한번 갭도 중요하게 깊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일단 4200은 뚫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일단 이번 주에는 4055, 그리고 7주 연속 하락을 드디어 뚫어 올렸다. 양봉으로 마무리를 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단기적으로는. 자, NDX도 한번 보면요. 지금 이제 갭을 남기고 여기 밑에 지긋지긋한 하락 트렌드를 일단 뚫어 올렸어요. 뚫어 올렸고, 그래서 강하게 뚫어 올려서 12,681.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답답했었나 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지갑을 풀어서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NDX를 많이 끌어올렸고 지금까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월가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아주고 저희가 딱 하나 필요한 게 이제 좀 호재, 지금 악재 뉴스만 쌓여 있는데 좀 호재 뉴스가 좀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이제 하락 트렌드를 뚫고 13,662를 뚫고 올라가면서 이제 조금 상승 트렌드를 좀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12,195 위에서 종가를 한 거 굉장히 잘했다. 그리고 MA20 위에서도 종가를 해서 아주 좋은 시나리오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강하게 올라주면서 일단 밑에 갭을 살짝 보여주긴 했지만요. 628불 바닥 폼을 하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708과 804 요 사이에서 일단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할 예정인데, 일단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올라가려면은 여기 MA20 있죠. MA20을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렇게 된다면은 769불 있죠. 769불을 다음 주에 꼭 뚫고 올라가줘야 되고, 804 위에서 종가를 한다면은 굉장히 best case scenario지만 MA20에서 머리를 맞고 조금 힘없게 떨어지면서 여기 708까지 다시 오게 된다면은 investor의 마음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잠깐 위로 이게 770 정도까지 갔다가 708 갭 필을 하고 다시 강하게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머리를 바꿔 또 힘없게 또 전 저점까지 내려갈지는 그때 당시에 이제 또 방향성에 따라서 이제 방향이 정해질 테니까 한번 월가나 아니면은 다음 주에는 좀 호재 뉴스가 나와주는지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고, 엔비디아가 굉장히 좋았죠. 엔비디아가 이때 실적 발표를 하고 사람들이 조금 실망을 했나 밑에서 출발을 했지만 160불대에서 출발을 했지만 결국에는 어제부터 오늘 종가까지 거의 한 17%가 올랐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갭을 폼을 하면서 일단 187까지 올라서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하락 트렌드 상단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저항선이 될 것 같은 앞으로 한 4% 더 오른 한 196, 그래서 196 정도 위에서 이제 종가를 하면서 208까지 뚫게 된다면은 엔비디아는 굉장히 좋은 지금 모멘텀을 보여줄 것이고, 지금은 잠깐 갭을 폼을 하면서 MA20을 뚫었다는 거, 그게 굉장히 이번 주에는 좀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트에는 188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 187을 잘 유지를 해주면서 이게 하락 트렌드 위를 뚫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고, 일단은 희망적인 뉴스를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애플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애플을 147불만 넘었으면 좋겠다 이번 주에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MA20 뚫어내면서 위에 상단에 딱 지금 맞아서 149불에서 오늘 종가를 했고요. 149불 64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147 위에서 종가를 한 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일단 머리는 맞긴 했지만 상단에서 종가를 한 것이 굉장히 다행인 부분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150불 위에서 종가를 해야만 애플은 굉장히 좋은 지금 위치에 있다. 이 선이 이제 2020년 7월부터 계속 이어진 그런 선인데 이 선을 빨리 넘어야만 157, 163, 172 이렇게 차근차근 넘을 수 있기 때문에 애플은 여기 박스권 150불 위를 조금 자세히 보셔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MA20 강하게 뚫어내면서 물론 갭을 보여주긴 했지만요. 갭을 만약에 보여주더라도 265에서 맞고 다시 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265에서 일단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고 앞으로 상단까지도 지금 한 1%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뚫어내면서 280 위로만 안착을 한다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이 나스닥을 조금 이제 이끌어줘야만 이제 13,662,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제 14,048, 여기 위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락 트렌드를 조금 뚫어줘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구글도 큰 갭을 폼을 하면서 이때 이제 사람들이 investor들이 좀 줍줍을 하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좋은 포지션에 지금 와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MA20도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약간 이제 고개를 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밑에 갭이 조금 신경 쓰이기는 하지만 일단 계속 다음 주에 올라가면서 2332를 조금 향해 달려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등을 일단 시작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거를 봤고요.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는 주식시장인데 앞으로 뭐 월가라든지 월가가 이제 방향성을 좀 잡아주고 앞으로 더 좋은 그런 호재들이 나온다면 충분히 이제 상승, 하락 트렌드를 끝내고 상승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